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할 해외여행 명소 다섯 곳을 엄선해서 소개해드릴게요. 이천이십오 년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 최고의 여행지, 지금 바로 떠나볼까요? 첫 번째는 일본 교토입니다. 고즈넉한 전통과 아름다운 자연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곳이죠. 아라시야마 대나무 숲에서 신비로운 분위기를 만끽하고 기온거리에서 기모노를 입고 거닐며 전통 찻집을 방문해보세요. 후시미이나리 신사의 붉은 도리 터널은 잊을 수 없는 경험을 선사할 겁니다. 봄에는 벚꽃, 가을에는 단풍이 아름다워 사계절 모두 매력적인 여행지입니다. 두 번째는 베트남 다낭입니다. 저렴한 물가에 오성급 리조트에서 럭셔리한 휴가를 즐길 수 있다는 사실. 한국에서 비행시간도 짧아서 부담 없이 떠날 수 있어요. 미케 해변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고 바나힐 테마파크에서 신나는 액티비티를 즐겨보세요. 특히 일월에서 삼월 사이가 여행하기 가장 좋은 시기라고 하니 참고하세요. 세 번째는 낭만의 도시 프랑스 파리입니다. 에펠탑, 루브르 박물관, 몽마르트 언덕 등 세계적인 명소들이 가득하죠. 센강을 따라 여유롭게 산책하고 맛있는 프랑스 요리를 맛보며 낭만적인 분위기에 흠뻑 빠져보세요. 박물관 패스를 활용하면 더욱 알뜰하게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는 신들의 섬, 인도네시아 발리입니다. 푸른 바다와 울창한 정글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힐링을 만끽할 수 있어요. 우붓에서 요가와 명상을 즐기고 스미냑에서 서핑을 배우며 액티비티를 즐겨보세요. 저렴한 물가로 스파와 마사지를 마음껏 받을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. 마지막으로 활기 넘치는 도시, 미국 뉴욕입니다. 자유의 여신상, 타임스퀘어, 센트럴파크 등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넘쳐나는 곳이죠. 브로드웨이에서 뮤지컬을 관람하고 다양한 문화체험을 즐기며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. 뉴욕 패스를 이용하면 더욱 편리하게 여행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할 해외여행 명소 다섯 곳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여러분의 버킷리스트에 추가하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꼭 한번 떠나보시길 바랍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